교회 속에서 전통이나 권위를 너무 주장하게 되면 다분히 바리새인과 같은 외식적인 신앙생활의 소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뛰노는 다윗의 모습에서 참된 경건의 모습을 배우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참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6절부터 23절이고요. 그 중에서 20절부터 23절까지 읽겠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앞에서는 춤도 사역을 한다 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돌아올 때 다윗은 뛰놀며 춤을 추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왕의 채통 같은 것은 전혀 신경 쓰지 않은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모습을 본 미갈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 같이 계집종들 앞에서 몸을 드러냈다고 비난했습니다. 미갈은 다윗이 사람들 앞에서 왕의 채통을 떨어뜨린 것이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렇게 체면을 차리지 않고 뛰놀며 춤을 춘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한 것입니다. 다윗은 그 순간 사람들의 시선은 개의치 않았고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 앞에서 재롱하듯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표현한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미갈에게 한 대답을 보세요. 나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그 은혜에 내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뛰노는 것은 당연한 것이며 자신이 더 낮아져서 천하게 보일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왕의 권위가 부정될 수 없음을 강변한 것입니다. 미갈은 사람들을 보았고 다윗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살아계신 하나님만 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다윗과 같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동안 가장 혹독하게 책망하신 것은 외식적인 신앙이었습니다. 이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사람들에게만 보이려고 경건한 척 하는 행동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유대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받기 위해서 겉으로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모든 예배 열심이었고 정기적인 기도 시간과 금식 등 종교적인 열심으로 경건을 증명해 보이려고 힘썼습니다. 그러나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 기쁨이 없었어요. 그저 사람들에게 인정받음으로 권력과 부를 누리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거짓된 외식을 책망하셨는데요. 그들에게는 이를 정치적인 공격과 도발로 인식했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기까지 했습니다. 진심이 없는 거짓 신앙이 스스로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의 도구로 만들어버렸던 것입니다. 성도는 이렇게 외식을 경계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겸손하게 받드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른들과 비교할 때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특징이잖아요. 이는 다윗이 왕의 채통을 던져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뛰놀며 춤을 추는 것 같은 신앙의 자세입니다. 교회에서 나이와 직분을 의식하느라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지 못하는 것은 바람직한 신앙의 태도라 할 수 없습니다. 성도는 사람들의 시선과 생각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으로 노래하며 춤추며 뛰놀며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추면 춤도 위대한 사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시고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몸으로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하는 모든 행위는 아름다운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춤까지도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갖고 있든지 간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다윗의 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람들의 눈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찬송하고 춤을 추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성도는 다윗처럼 세상의 모든 것을 무시하고 포기할 수 있을 정도로 주님을 향한 집중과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참된 경건을 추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다윗의 아름다운 춤이 될 수 있기를, 다윗처럼 아름다운 사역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다윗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춘 것처럼, 그것이 아름다운 사역이 된 것처럼 나도 오늘 하나님 앞에서 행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아름다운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직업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인식하고 의식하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사역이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사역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오늘 또 승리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